여러분, 혹시 잠 때문에 고생하신 적 있나요? 밤에 잠 못 자서 다음날 퀭한 모습으로 다니는 친구들 주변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죠. 오늘은 잠 못 이루는 밤을 물리치고 꿀잠을 잘 수 있는 아주 꿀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잠자는 숲속의 공주 아니 왕자 아니 그냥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꿀팁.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끄고 눈을 감으세요. 뜬금없다고요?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TV를 보면 우리의 뇌는 야, 지금은 낮이야. 더 놀아. 라고 착각한대요. 그래서 잠을 방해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막는 거죠. 그러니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은 저 멀리 던져두고 대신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건 어떠세요? 아, 물론 잠들기 전에 격렬한 게임이나 드라마 몰아보기는 절대 금지입니다. 두 번째 꿀팁. 잠자리는 어둡고 조용하게. 어두운 동굴 아니 아늑한 침실을 만들어 보세요. 빛이 있으면 우리 몸은 또 앉아 라고 외칩니다. 커튼을 치고 잠옷도 편안한 걸로 갈아입고 주변 소음도 최소화. 마치 나만을 위한 비밀기지를 만드는 느낌으로 침실을 세팅하는 거죠. 아, 그리고 침구 청결은 기본 중에 기본. 뽀송뽀송한 이불은 숙면의 필수템입니다. 세 번째 꿀팁. 낮에는 햇볕 쬐고 밤에는 규칙적인 수면 루틴을 만드세요. 낮에 햇볕을 쬐면 우리 몸은 밤에 잠을 잘 준비를 한답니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우리 몸의 생체시계가 아, 이제 잘 시간 이라고 알아차리고 잠을 솔솔 부를 거예요. 주말이라고 늦잠 자는 건 금물. 물론 가끔 늦잠 자는 건 괜찮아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마지막 꿀팁. 잠들기 전 술과 카페인은 피하세요. 술은 처음에는 잠을 잘 오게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린대요. 그리고 카페인은 다들 아시죠? 커피, 녹차, 에너지 드링크. 잠자기 전에 이런 것들을 마시면 잠이 달아날지도 몰라요. 특히 늦은 오후나 저녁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몇 가지 꿀팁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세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볼 수 있겠죠? 꿀잠 자고 건강해지고 더 멋진 하루를 만들어 보자고요. 그럼 모두 good night.